안녕하십니까. 아이조아 눈조아 비앤빛 강남 밝은 세상 안과의 이경식 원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다룰 주제는 바로 백내장인데, 백내장의 수술 방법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방법은, 백내장 수술은 기본적으로 의사가 미세한 절개창을 만들고 그 절개창을 통해서 그 안쪽에 있는 백내장이 발생한 수정체를 초음파 유화술이라는 방법으로 제거를 하고, 그 백내장을 감싸고 있던 수정체 캡슐에다가 인공수정체를 담고 나오는 방식인데, 이게 과거에는 이제 절개창도 컸었고 수술 범위도 컸고 그만큼 수술도 오래 걸리고 회복도 오래 걸리고 했던 수술이지만, 최근에는 점점점 의료기술이 발달하면서 절개창도 작아지고 그래서 수술 시간도 좀 빨라지고 회복도 빨라지고, 그래서 과거에는 일주일 정도 입원하고 대학병원에서 했던 그런 수술이었다면 최근에는 20분 전후의 시간이 걸릴 것이고, 그날 입원하셔서 그날 수술하고 그날 퇴원하시는 그런 원데이 수술이 가능한 질환이 되겠습니다. 이 백내장 수술은 안과의 꽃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모든 수술은 다 정교한 의사의 손기술, 손재주가 필요하겠지만, 저는 이제 안과 의사로서 드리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안과는 정말 좀 더 사람의 눈을 이제 건드리는 수술이다 보니까 조금 더 섬세한 손의 수술의 기술이 필요한 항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중에서도 백내장 수술이 현미경을 보면서 하는 또 매우 섬세한 수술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수술을 할 땐 굉장히 섬세한 그 의사의 손기술도 중요하고, 최근에는 펨토레이저를 이용한 백내장 수술이 이제 도입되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냐 하면, 의사가 해야 되는 매우 정교한 수술의 과정의 일부분을 레이저가 도와줘서 이제 좀 더 수술을 수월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술인데요. 과거에는 의사의 그런 수술적 역량의 의존도가 100이었다면 펨토레이저를 이용한 수술을 할 경우에는 예를 들어 의사의 의존도가 한 80%, 레이저가 기여해주는 한 20% 정도, 이런 식으로 의사에 따른 영향력이 좀 상대적으로 줄면서 어떤 좀 더 평균적인 그 수술의 기술이 향상되는 그런 효과가 점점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수술을 이제 결정하실 때 선택하시는 병원에 이런 레이저 장비가 있는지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백내장 수술의 시기를 많이들 궁금해 하십니다. 조금 백내장이 있으면 무조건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백내장이 별로 없지만 빨리 수술을 받고 노안이 불편하니까 이제 빨리 수술을 해서 이제 뭐 안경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수술 시기는 사실 백내장 수술은 딱 명확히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원리 원칙은 내가 일상생활이 불편해질 정도로 백내장이 생겼는지를 판단해 보시고 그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수술에 임하시면 제일 좋겠고, 너무 늦어지지만 않으면 수술 과정은 큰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너무 늦어지면 이제 수정체가 너무 단단해져서 수술도 까다로워지고 수술 시간도 길어지고 회복도 또 오래 걸리기 때문에 또 다른 2차적인 합병증이 생길 수도 있고 해서 정기적으로 안과 진료를 보시면서 라이프 패턴과 내 백내장의 정도와 내가 원하는 것, 그래서 그런 것들을 모두 다 같이 함께 고려하셔서 수술 시기와 그런 방법을 의사와 함께 이제 상담 통해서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